좋아하는 연예인이 나오는 꿈. 좋아하는 연예인이 꿈에서 나온다. 그렇다면 이 꿈은 생각보다 지금 현실에 스스로에게 불만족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꿈이에요. 어떤 불만족에 이런 꿈을 꾸게 된 걸까요? 연예인이 죽는 꿈. 연예인이 죽는 꿈은 길몽입니다. 이 꿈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일들이 차근차근 계획대로 잘 풀릴 징조를 나타내죠. 연예인을 만나는 꿈. 연예인을 만나는 꿈 역시 길몽입니다. 그렇다면 스스로의 능력과 재능을 인정받는 꿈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리게 될 기회가 생길 수 있죠. 유명한 연예인과 관계하는 꿈. 유명한 연예인과 관계를 한다. 길몽입니다. 이것은 명예운이 올라갈 확률이 높고 어떤 일의 보상을 받을 수 있죠. 연예인과 데이트를 하는 꿈. 연예인과 데이트를 하는 꿈은 길몽입니다. 직장 또는 모임에서 인기를 얻어 과시할 만한 일이 생길 것을 의미하죠. 연예인에게 꽃다발을 주는 꿈. 연예인에게 꽃바다를 주는 꿈을 줬다면 실수를 조심하세요. 어떤 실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될 수 있습니다. 또는 부끄러운 일이 생기게 될 수도 있죠. 예상하지 못했던 일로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연예인이 노래를 하는데 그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꿈. 연예인이 노래를 하는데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꿈은 뜻밖의 일로 인해 주위의 소식을 듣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꿈입니다. 유명한 가수를 만나 기뻐하는 꿈. 유명한 가수를 만나 기뻐하는 꿈은 길몽입니다. 좋은 소식을 듣게 될 수 있고 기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연예인과 사귀는 꿈. 연예인과 사귀는 꿈 역시 길몽입니다. 이 꿈은 어떤 일로 명성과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랑할 만한 일이 생기거나 현재 일이 크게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연예인의 옷을 보고 부러워하는 꿈. 연예의 옷을 보고 부러워하면 비교할 만한 일이 생길 것을 의미하죠. 주위의 어떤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게 되어 씁쓸함을 가질 수 있는 의미인 꿈입니다. 연예인으로부터 금은보화를 받는 꿈. 재화네요. 연예인으로부터 금은보화를 받는 꿈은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게 될 꿈입니다. 이는 재물이 생기고 돈방석에 앉을 수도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이 입던 옷을 받아서 입는 꿈. 유명 연예인의 입던 옷을 받아 입는 꿈은 평소 관심을 가지고 있던 분야의 유명한 인기인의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협조를 얻을 수 있는 길몽입니다. 연예인의 집에 들어가는 꿈.
자신의 어떤 연예인의 집에 들어가는 꿈은 라이벌과 함께 본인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게 될 꿈을 의미합니다. 인기 연예인의 의상을 받는 꿈. 이 꿈은 귀인의 도움을 받아 지금의 문제들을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는 길몽입니다. 연예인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는 꿈. 이 꿈은 생각하지도 못한 매우 기쁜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연예인이 자신의 집에 들어온다는 것은 기분이 매우 좋은 일이죠. 그렇기에 이런 꿈은 집안의 경사가 날 수 있습니다. 연예인이 나를 알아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나를 쳐다보는 꿈. 연예인이 먼저 나를 알아봤다. 즉, 하고 있는 일이 순리대로 잘 진행될 것을 암시합니다. 연예인이 말을 타고 내 집으로 들어오는 꿈. 연예인이 말을 타고 내 집에 들어오는 꿈은 귀한 손님이 찾아온다는 의미입니다. 보고 싶었던 사람을 만날 수 있겠네요. 꿈속 TV를 통해 연예인을 보는 꿈. 이 꿈은 현재 생활이 안정되어 있고 만족함을 느끼고 있다는 꿈이에요. 연예인이 무대에서 호탕하게 웃는 것을 보는 꿈. 연예인이 무대에서 웃는 것을 보는 꿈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제압당하는 의미를 담고 있죠. 현실에서는 주눅을 들게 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연예인과 결혼하는 꿈. 연예인과 결혼하는 꿈은 상황별로 해석이 달라집니다. 행복을 느꼈다면 남들에게 부러움을 살 만큼의 좋은 일이 생기는 꿈이죠. 하지만 기분이 괴로웠다면 경솔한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구설수에 올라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꿈이니까요. 연예인과 키스하는 꿈. 이 꿈은 그동안 기대하였던 소망을 이루게 되는 길몽입니다. 원하던 소식을 듣게 될 수 있고 기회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연예인이 말을 걸어오는 꿈. 자신이 하는 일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길몽입니다. 연예인에게 금이나 돈을 받는 꿈. 행운이 따라오는 길몽입니다. 집 안에 경사가 생길 수 있고 재물 등이 들어올 것입니다. 집 주변에서 영화 촬영을 하는 것을 보는 꿈. 어떤 작품 활동을 하게 되기도 하고 이와 같은 직종에 종사하게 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쪽 분야의 사람도 친분을 맺을 수도 있습니다. 연예인을 쳐다보고 있는 꿈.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만나고 있는 인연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좋아하는 연예인을 따라가는 꿈. 뜻밖의 장소에서 인연을 만나게 되는 길몽입니다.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겠네요. 연예인에게 사인을 받는 꿈. 학생이라면 성적이 향상될 것과 같은 길몽입니다. 유명 연예인이나 정치인 등에게 인사를 하는 꿈. 이 꿈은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 좋은 일이 생길 것을 의미하는 길몽입니다. 유명한 연예인이 되어 팬들에게 환호를 받는 꿈. 이와 같은 꿈은 자신의 인정 욕구가 드러나는 꿈입니다. 지금의 불만이 드러나는 꿈이죠. 지금까지 연예인 나오는 꿈 해몽 정리 1번지 편이었습니다.